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여기 또 두 분 또 내려오셔서 여쭤봤어요. 이쪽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기차바위 쪽으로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과연 기차를 탈 수 있을지 한번 힘내서 올라가겠습니다. 자자, 아자, 아자! 아우, 지쳐. 아, 거의 다 올라온 것 같네요. 그죠? 경치 한번 볼까요? 아, 멋있습니다. 멋있어. 계단을 열심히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와, 가파르다. 아, 가파르다, 가파르. 보십시오. 아, 이거 멋지지 않습니까? 여기서 스케일 큰 음악이 쫙 하고 나와줘야 더 웅장함이 딱 느껴지죠.
Open up your eyes. The sun is getting brighter. The skies will open wide for love to take you higher. Higher than the sun. Higher than the sun. Higher than the sun. Open up your eyes. The light is getting louder. I can feel it now. Love is flying.
꽈배기 한 개, 꽈배기 두 개, 그 다음에 드립커피 이렇게 이걸 올려놓는 거죠. 이거를 올리고, 그리고 바람에 날아갈 수 있으니까 살짝 물을 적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쿠바 커피인데 그 지인분이 선물했어요, 하나를. 그래서 집에서 한 잔 마셨는데 맛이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좋은 경치 한번 보면서 한번 이 드립 커피로 해서 한번 내려 먹어보자. 그래서 불금에 날씨 좋은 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차 한 잔 마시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직접 내린 커피 한 잔 딱 마시고 저기 올라갔다가 내려가겠습니다. 오씨. 커피를 거의 다 내렸어요. 꽈배기 하나 먹고 올라갈게요. 올라가는 거 보십시오. <laughs> 저분들 내려오시면 내려가야죠. 올라가야죠.
우회 쪽, 그 다음에 기차 홈통 바위 오른쪽, 기차 홈통 바위 왼쪽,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어디요? 오른쪽 왼쪽으로 다 갈 수 있나 본데요. 그쵸? 기차 홈통 바위 오른쪽, 기차 홈통 바위 왼쪽. 이게 뭡니까? 그러면은 어차피 주봉을 찍어야 되니까 오른쪽으로 갈게요. 아이고, 이게 올라가는 길인가요? 이게 내려가는 길인가요?
올라가는 길이에요.
이게 올라갈 때 이거 타고 올라가면 되는 거죠?
네.
지금 내려오시네요. 한 분이 이쪽으로. 자, 제가 밧줄을 타고 여기를 올라왔어요. 여기를 올라오는데, 간만에 유격받는 느낌 딱 드네요. 짜릿짜릿합니다. 올라가겠습니다. 주봉을 또 올라가야죠. 자, 주봉 올라갑시다. 여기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아, 죽이지 않습니까? 멋있죠? 야, 이 서울에 이런 멋진 경치가 있으니 정말 대단합니다. 자, 올라갑시다. 지금 기차 홈통 바위 밧줄을 타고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길이 이쪽도 아니고 이 표지판은 이쪽을 가리키는데 지금 보십시오. 표지판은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 아, 이쪽 길인가? 보면 정상에서 딱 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하나 길이 있고 여기 하나 길이 있어요. 일단은 그 119 그 긴급 표지판 이쪽으로 해서 보면 주봉 돼 있죠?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 봅시다. 아, 이거 다 와서 헤매는데? 다 와서 헤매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쪽으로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 흔적이. 이 길이랑 같이 만나네요. 글로 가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만나는 것 같아 보니까. 보니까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것 같은데. 아. 자, 저기가 주봉인가 봐요. 국기가 있어요, 지금 보니까. 아, 아까 전에 그 길로 가도 만나네요. 이쪽 계단으로 올라오는구나. 근데 이 길이 좀 편하긴 하네요. 여기서 작년에 제가 좀 헤맸어요. 아, 주봉을 찾지도 못하고 헤매다가 드디어 이제야 찾았네요, 주봉을. 그러면은 여기서 정상에서 인증샷 한번 찍고 오늘은 여기서 하산하겠습니다. 갈림길이 애매하게 나오는데 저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사람이 많이 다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좀 보십시오. 계단. 이제 마지막 계단입니다. 자, 계단 보이시죠? 계단으로 고고 하겠습니다. 아, 보십시오. 아, 자, 태극기가 보이시죠? 저 태극기. 아, 저희가 주봉입니다. 주봉, 주봉, 주봉. 주봉, 주봉, 주봉 올라왔습니다. 아, 수락산 주봉 637. 그 위에 태극기가 이렇게 바람에 펄럭이고 있습니다.
롯데타워는 여기도 보이네. 참. 하산하겠습니다. 자, 조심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자, 내려가겠습니다. 되게 미끄럽네. 씨. 아.